같이 있지만 잠깐 설명을 드리면 촬영을 서울에서 하고 이 장비가 부산에 있던 일본에 있던 뭐 싱가포르에 있던 이런 식의 어떤 그런 퍼포먼스가 여기 위에 있는 카메라가 여기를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한테 이 카메라의 반응이 도- 전달되게 됩니다. 그래서 interaction이 가능하고요. 그다음에 뭐 virtual human이라든지 그다음에 모든 부분들이 어떤 상호작용을 통해서 real time으로 된다는 게, 그리고 통신을 이제 파이브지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게 이제 holoportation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도서관 음악 조금만.
저 지금 조단에 지금 앞쪽에 브러쉬, 브러쉬 있고요. 사이즈는 천오백에서 이천삼백. 공간 제약 없이 일체형으로 돼서 반영구정이고요. 지금 사용하다 보니까 뭐 사용 빈도가 높거나 했을 때는 롯데월드 키즈카페 쪽에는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모래를 주문하게 돼요. 모래가 유출되면은 위생상 다 폐기 처분을 하거든요. 근데 잘 사용하게 되면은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, 최근에 약간 이제 이걸 방치를 하느냐 잘 좋은 도구로 쓰느냐에 따라서 그 운영을 오래 할 수도 있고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. 최근에 변산반도에 있는 그 테마파크에 이게 납품이 됐는데 그냥 관리자 없이 납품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 안에 들어가고 막 되게 막 그 좋은 도구를 이상하게 활용이 돼서 속상한 사례도 있어요.
구입을 해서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지금 현재 십 종에 천구백팔십만 원 지금 납품이 되어 있고, 추가 한 번에 패키지에 예, 패키지에 포함된 거고요. 그리고 추가 지금 구 종이 더 추가 제작돼서 구 종이요? 구 종, 구 종. 그래서 어느 정도 사용하다가 뭐 콘텐츠 업데이트가 필요하다 싶을 때 다시 한번 구매해서 쓰시면 돼요. 프로그램만 구매하면 되시니까 따로 뭐 추가
프로그램 가격대는 저희가 어느 정도
아, 가격대는 실장님, 요거 업데이트 가격까지 좀 여쭤보셨는데 천구백팔십만 원까지 안 되고,
이 버전에 업데이트는 지금, 지금 현재 저희가 작년 말에, 말에 저희가 개발 완료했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다 넣어서 저희가 네, 운영하신 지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이제 업데이트가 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
아니 근데 최고로 왜 나오는 거야?
생태계를 담아놨고요.
그런 것들 대해서 저희가 지금 이제 팔 종을 하나로 묶어서 소프트웨어만 현장에 업데이트 하고 있고요.
비가 내리면 손 모양을 인식해서 비를 만들 수가 있어요. 비가 내리면 식물들이 자라나고요.
네네네.
초식동물들이 식물들을 먹고 육식동물들이 초식동물을 잡아먹습니다.
우리는 삼 점 오 종 이게 안 되고 그 자체가 세트로 되는
같은 종끼리 만나서 번식도 하고요.
지금 사백오 종을
아, 그렇구나. 너무너무
모래가 이게 합수물이어서
아, 이게 이렇게 하면 물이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? 예, 물이 일정 시간 지나면 물은 증발하게끔 되어 있고요. 아이들한테 갖다 놓으면 그냥 물바다를 만들어 버립니다.
되게 신기하다.
등고산처럼
진짜 모래네.
모래들이 얘들 좋아하는
또 많으니까 좋네.
실제로 가가지고 아파트가 지어지기 전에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어떻게 생겼는지 똑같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분양권도 얻을 수 있고요. 거기 안에 있는 가구들도 클릭하면 살 수 있는 거예요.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.
아, 사실상 이게 위를 보고 있는 거예요? 네. 반사된 거예요.
반사된 걸 보고.
위에서 영상 나오는 거 따로 해서. 그러니까 위에 물체는 실제로 있고 위에서 영상이 있는데 그게
어,
유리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시나요? 예, 유리에 대해.